현재 시점에서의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그동안 기간 조정 장세가 길었고 충분히 바닥을 다져주면서 단기 낙폭 이후에 삼중바닥 다지고 끼서 횡보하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 급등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 타점을 제시해드린 바가 있었고, 이번에 다시 한번 팔백 원, 구백 원 라인까지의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에 따른 엑스알피 토큰 매수 매도 타점, 여기에 대해서 현재 긴급 속보로서 발표된 호재성 이슈 내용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번엔 리플 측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준비에 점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른 강력한 양봉 불기둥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벌써 알엘유에스디라는 ticker로서 상표 등록까지도 준비 중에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현재 리플의 행보를 살펴봤을 때 해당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되는 경우에는 이미 리플이 깔아놓은 인프라를 기반으로서 코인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까지도 구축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실제로 지금 리플이 어떤 인프라를 보유하고 있느냐, 무려 미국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유럽의 산탄데르를 중심으로서 결제망을 구축을 했습니다. 산탄데르는 스페인의 최대 은행인데요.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까지 통과하지 못했던 연준의 스트레스를 한 번에 통과한 엄청난 기업이거든요. 산탄데르 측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리플을 채택을 했는데 오디엘 서비스 같은 경우는 엑스알피 토큰의 가격 변동성 때문에 사용을 중단했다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리플의 결제 기술력을 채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출시를 했을 때 산탄데르도 역시 마찬가지로 리플 오디엘 서비스를 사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산탄데르 측에서는 리플 초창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디엘을 채택을 했었던 데다가 변동성 때문에 엑스알피는 현재 활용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여전히 리플 레저에 대해서 활용을 하고 있는 만큼 리플의 기술력에 대해서는 상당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안정성 자체가 보장이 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채택을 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 측의 보고서를 살펴봤을 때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리플 생태계에 합류해가지고 글로벌 결제를 지원하기 시작했는데 여기에 산탄데르도 합류하고 있고 미국부터 멕시코, 유럽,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태평양까지 전 세계로 확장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이미 유동성 허브를 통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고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 해당 스테이블 코인들도 이미 지원 중에 있기 때문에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은 이미 뱅크 오브 아메리카, 산탄데르 유동성 허브 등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로 깔아놓은 결제 시장에 스테이블 코인이 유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고 어떻게 활용할지 아마 감이 오셨을 텐데 이미 전 세계의 인프라를 깔아놨기 때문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본적인 기관 수요는 상당 부분 확보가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서 리플이 성장하고 엑스알피 토큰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구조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갈링하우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으로서 삼천구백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가치 자체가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XRP 토큰으로서 이익을 극대화하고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결과적으로 리플 대폭등의 촉매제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리플 코인에 대해서 지금 보유하고 계시거나 리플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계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대응 준비 잘 해놓고 계셔야 됩니다. 며칠 안으로 조만간 리플 코인에 대한 움직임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리플 코인을 좋아하시고 보유하고 계신 구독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조만간 제가 따로 보고 있는 호재 내용, 그리고 차트에서의 움직임이 나올 듯한 패턴 같은 것들 충분히 그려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며칠 내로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몇천 원을 가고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가 없는 코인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전 영상 통해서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 에스이씨 측과의 소송, 여기서 승소한다? 그렇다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은 더 이상 호재가 아니라 재료 소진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 너무나도 리플 코인의 중간 허리층에 두터운 매물벽, 그리고 여기서 흔히 말하는 고인물 수준의 중간 호가창, 땅 매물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봤을 때 큰 상승폭 자체가 나오기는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며칠 내로 나와줄 이번 상승 구간 자체는 이게 드라마틱하게 움직이는 상승 구간이 아니라 정보방에서도 안내드렸던 것처럼 단기 고점에 대해서 목표를 찍고 나서 다시 내려오는 하락하는 패턴을 비슷하게 그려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여러 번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중단기 관점에서 상승했을 때 단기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또 내려오면은 다시 재매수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먹고 먹고 또 먹는 수익을 지속적으로 내셔야 되는 코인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구백 원에 매수했다? 그게 기준이 돼가지고 이천 원, 삼천 원에 팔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뭐 에스이씨 소송 끝나면 상승하겠다. 이런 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매도 금액을 바람으로써 정하는 게 아니라 근거와 실제가 어디까지 상승하고 하락하는 구간에 대해서 계산하고 예측하고 나서 거기서 단기 고점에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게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리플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 고점을 파악하고 계산을 하셨으면 반드시 미리 목표가에 걸어 놓으셔야 되는 대표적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순간적으로 단기 고점에 대해서 찍고 쭉 빠지기 너무나도 좋은 코인이고, 우리가 잠을 자고 있는 새벽 시간, 즉 미국 시장이 활발한 시간대 움직임이 나오는 패턴을 그리는 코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계산한 목표 가격에 걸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정보방에서도 리플코인에 대한 단기 고점 목표 가격까지도 안내를 도움드리면서 비중 오십 퍼센트 정도를 매도 걸어놓았던 이유도 항상 저희가 말씀을 드렸죠. 먼저 최소한의 목표 수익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 실현을 해놓고 내 것으로 만들어 놓고 나머지 중에 대해서 끌고 나가실 생각을 하셔야지, 여기서 하락한다라고 하더라도 수익 실현한 수익이 있고 상승하더라도 나머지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나에게 득이 되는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극단적으로 무조건 상승한다, 뭐 몇천 원 간다 이런 마인드로서 투자를 하면은 결국에는 제자리 반복걸음만 하게 되고 결국에 나에게 실속이 되는 투자 매매에 대해서 절대 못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번 리플코인 제가 괜히 강조드리는 것이 아니라 단기 고점에서 수익 실현한 이후에 다시 하락했을 때 재매수를 통해 가지고 수익 실현해 보시는 것을 반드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재매수를 통해 가지고 리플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단기 고점에 매도하고 어떻게 저점 매수하는지 이런 경험들을 하시다 보면은 투자 시장 충분히 재밌고 리플코인으로서 수익 실현하는 게 쉽다라고 느껴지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 이유는 저도 제가 안내드리는 정보망에서 항상 목표가를 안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매도를 못하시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시간 핸드폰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목표가에 대해서 미리 걸어두시면서 효율적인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인 매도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을 정할 때 항상 내 매수 단가가 기준이 되거나 내가 바라는 목표가를 기준으로 잡는 것이 아니라 현재 가격에서 얼마까지 상승할지 정확히 분석하고 타점을 파악하고 목표 가격을 걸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리플코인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저희가 정보방에서 안내드렸던 리플코인에 대한 이슈 타점을 잡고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이기 때문에 업비트로서만 안전하게 리플로만 매매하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 따라와주는 시장입니다. 반드시 이번엔 리플코인 타점 잘 활용하셔가지고 리플코인을 모으기만 하고 몇 년 동안 보유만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단기 고점이 찾아올 때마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실현해가지고 챙겨나가는 매매하시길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리플코인과 관련된 궁금증 있으신 분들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